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좀비딸을 연출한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희 영화 개봉 첫날인데요. 이렇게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시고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좀비딸은 여기 계신 최고의 배우님들과 스태프들과 함께 진심을 다해서 재밌게 아, 찍었습니다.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께 잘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아, 영화 다 보시면 정말 아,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한 번씩 떠올리게 하는 그런 좋은 어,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아, 여러분, 아, 너무 부러워요. 정- 정말 너무 부러워요. 저는 이제 영화 보실 거잖아요, 그죠? 기대되시죠? 저는 영화를 봤어요. 그러니까 영화를 이제 저는 그 재미를 알거든요. 영- 그 재미를 이제 느끼실 여러분들이 너무 부럽습니다. 뭐 그런 의미인데 <laughs> 아, 뭐 이렇게까지 어, 재밌냐? 네, 재밌습니다. 네, 영화 재미있으니까 어, 충분히 정말 즐겁고 재밌는 장면들은 마음껏 웃으시고 또 뭉클한 장면들이 나오면 어, 마음껏 울어주시고 예, 그 웃음과 감동이 있는 저희 영화 좀비딸 재밌게 관람해 주시고 주위 분들한테 많은 입소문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이 개봉 첫날이라 예, 저희 영화 볼매거든요. 한 번 더 보시면 더 재밌어요. 예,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좀비딸에서 수아 역을 맡은 최유리입니다. 어, 마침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개봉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뵐 수 있어서 정말 영광스럽고 또 평일 저녁에 귀한 시간을 내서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촬영을 들어가기 전부터 그 여러분 앞에서 서서 저희 영화를 소개하는 그 순간만을 꿈꿔왔는데요. 지금 이 순간도 꿈을 꾸는 것처럼 가슴이 두근거리고 또 벅차오릅니다. 저희 영화 정말 재밌습니다. 후회하시지 않을 거고요. 즐겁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주변에 좋은 소문을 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올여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효자손으로 어, 좀비딸의 기강을 잡는 할머니 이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더운데 어, 극강의 어, 희소를 즐길 수 있는 극장에서 어, 저희 좋게 만든 한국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영화 중에 특히 좀비딸이어서 좀 감개무량합니다. 오늘 즐겁게 보시고 주변에 많이 입소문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여정입니다.
저녁을 아직 안 드신 거죠? 헉, 영화 보고 실컷 웃고 나면 엄청 더 배고플 건데. <laughs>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녁 맛있게 드세요. 저는 빨리 윤경호 배우한테 마이크를 넘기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경호입니다. 네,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정말. 네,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은데 어, 영화 빨리 보셔야 되니까 짧게 인사드릴게요. 많이 더우시죠? 이게 여러분들의 지금 후끈후끈한 열기 덕분이에요. 와, 개봉 첫날 이렇게 영화를 찾아주시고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고 정말 이 앞열부터 시작해서 저 뒤에 끝까지 다 찾아다니면서 인사를 드리고 싶을 정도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열기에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어, 조금 더 하고 싶은 말이 남았는데, 이야, 대한민국 삼 대 미남 일 원빈, 이 윤경호, 삼 차은우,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야, 윤경호 하트, 정말 미남 배우 윤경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화를 보시고 나면 아마 어, 저의 매력에 더 푹 빠지실 텐데요. 아무튼 어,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필감성 셰프가 만든 조정석, 최유리, 이정은, 조여정, 윤경호가 펼치는 어떤 여름 특식보다도 더 맛있는 여름 보양식을 맛보게 되실 겁니다. 맛볼 준비 되셨나요? 네! 즐길 준비 되셨어요? 네! 그렇다면 윤경호 사랑해 한번 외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작은 선물.